아, 맛있겠다. 배고프다. 오늘 뚝딱 만들어볼 요리는 냉이 장칼국수입니다. 재료는 삼 인분 기준 칼국수면 육백 그램, 냉이 이백 그램, 애호박 반 개, 감자 두 개, 표고버섯 세 개, 대파 한 뿌리와 김가루를 준비해주세요. 양념장에 들어가는 재료는 고추장, 고춧가루, 된장, 다진 마늘, Dashida, 그리고 참깨입니다. 장칼국수에 감자가 없으면 정말 서운하죠? 특별히 튀는 맛은 없지만 소리 없이 강한 재료인 것 같아요. 이번 요리에서 냉이와 함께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. 손질은 먹기 좋게 편 썰어주시면 됩니다. 표고버섯도 얇게 편 썰어주세요. 그런데 그거 아셨나요? 식재료 중에 가장 감칠맛이 강하다고 하네요. 이번에는 애호박입니다. 들어가는 채소 하나하나가 다 빠질 수 없는 재료인 것 같아요. 애호박은 반으로 갈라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고명의 느낌이 살도록 채 썰어주셔도 괜찮습니다. 대파는 어슷 썰어주세요. 장칼국수의 핵심인 냉이입니다. 냉이는 한 줌 크게 집어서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 벌써부터 향이 나는 것 같아서 좀 배가 고프네요. 물은 삼 인분 기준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라면 일 인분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니까 기억하기가 쉽죠? 끓는 물에 고추장 두 스푼, 된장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이제부터 주 재료를 넣겠습니다. 익는데 제일 오래 걸리는 감자를 먼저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말랑한 식감이 매력적인 표고버섯을 넣어주시고 이어서 대파도 넣어주세요. 이제 일 분가량 한 소끔 끓여주시면 됩니다. 국물이 끓었을 때 간을 한번 봐주시고 감칠맛이 조금 모자란다 싶으면 다시다를 추가해주세요. 간이 잘 맞으면 애호박을 전부 넣어주세요. 오늘 요리의 핵심 재료인 냉이를 추가해주세요. 저는 장칼국수를 먹을 때 냉이랑 채소가 면보다 맛있더라고요. 남은 채소에 밥까지 말아먹으면 후! 면을 넣어주세요. 전분기를 싫어하는 분들은 찬물에 씻어서 넣어주셔도 되고 조금 걸쭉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안 씻고 넣어주시면 됩니다. 면이 골고루 익게끔 퍼뜨려주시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. 면이랑 채소가 잘 익은 것 같죠? 영상을 새벽에 편집 중인데 저게 어떤 맛인지 너무 잘 알아서 견디기가 좀 힘드네요. 지금 이대로만 먹어도 사실상 완성된 요리입니다. 맛있을 거예요. 하지만 여기에 김가루와 고소한 참깨 두 스푼을 추가해서 마무리해준다면 짜잔! 냉이 장칼국수 완성! 칼칼한 국물에 향긋한 냉이가 곁들여지니 정말 맛있습니다. 알려드린 방법대로 가정에서 꼭 해드셔보세요. 안녕!